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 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부예요. 직장을 다니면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서 매일매일이 전쟁 같네요. 그래도 남편이 많이 도와주고 있어서 힘들지만 행복하게 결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얼마 전 양가 부모님의 한복과 양복을 맞춰드렸어요. 기분이 참 이상하더라고요. 엄마는 한복을 입어보시면서 눈물을 보이셨어요. 나는 아직도 우리 딸이 시집을 간다는 게 실감이 안 나. 엄마랑 조금만 더 같이 살면 안 될까? 그 말을 들으니 왠지 가슴이 짠했어요. 사실 저는 지금 이 순간 자체가 믿기지 않았거든요. 제 인생에 절대로 없을 거라고 단언했던 것들이니까요. 사랑, 결혼, 그리고 엄마, 아빠요. 제 어린 시절은 평탄하지 않았어요. 기억할 만한 예쁜 추억은 드물었죠. 사실 인간은 나쁜 걸 더 많이 기억한다고 하잖아요. 그 말대로라면 제게 행복했던 기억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오래된 기억 중 하나를 떠올려 보자면 그 기억은 저를 차가운 돌계단 아래 앉혀놓던 제 엄마의 모습이에요. 저의 생물학적 친엄마요. 저는 그날 친엄마 손에 버려졌어요. 지금의 제 엄마는 저를 낳지는 않았지만 친딸처럼 저를 아껴주시거든요. 저를 호적에도 올려주셨고요. 친엄마한테 버려지던 당시 저는 4살이었어요. 사실 4살이라고는 하지만 그때가 1월이었기 때문에 3살에서 벗어난 지 얼마 안 되는 나이였죠. 제 친엄마는 그런 저를 엄동설한 속에 돌계단 위에 앉혔어요. 엄마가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데리러 올게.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알았지? 엄마 얼굴 잊어버리지 말고 기다려야 해. 그 말만 남기고 저를 두고 떠났어요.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저는 울지도 못하고 그저 앉아 있었죠. 한 20분 정도 그렇게 앉아 있었을까요? 누군가 문을 열고 나왔어요. 목사님, 여기 웬 아이가 앉아 있어요? 친엄마가 저를 버리고 간 곳은 교회에서 운영하는 보육원이었어요. 저를 발견한 선생님은 저를 데리고 안으로 들어갔고 안채에 계시던 목사님이 나와 저를 살피셨어요. 그리고는 제 옷주머니 안에서 편지를 발견했죠. 친엄마가 남긴 편지였어요. 편지에는 돈 벌고 자리 잡으면 데리러 올게요. 이름은 희수예요. 라는 말과 함께 제 생일이 적혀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엄마와 헤어져서 보육원에서 살게 되었어요. 보육원에는 많은 아이들이 들어왔고 또 많은 아이들이 입양을 통해 그곳을 떠났어요. 저는 그곳에서 한 아이를 만났어요. 그 아이는 저랑 동갑이었고 제가 들어오기 한 달 전에 들어온 아이였죠. 동갑에다가 몸집도 비슷해서 저와는 옷도 번갈아 입었어요. 노는 스타일이 비슷해서인지 우리는 금방 친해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저희 둘에게는 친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둘 다 입양이 되지 않는 아이라는 거였죠.
저희가 입양이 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둘 다 부모가 돌아오겠다는 편지를 남겼기 때문이었어요. 그 친구의 부모님은 도저히 지금은 아이를 키울 수가 없지만 언젠가 반드시 아이를 데리러 올 테니 제발 다른 데 보내지 말고 돌봐달라고 부탁까지 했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님과 선생님들은 저희 둘을 입양 대상에서 배제시킬 수밖에 없었다더군요. 어릴 땐 몰랐는데 자라면서 깨달았어요. 보육원에 들어오는 아이들은 길어도 1, 2년 후에 가족이 찾아와 시설을 떠난다는 걸요. 하지만 친구와 제 부모님은 여전히 연락이 없었어요. 처음에는 데리러 온다는 말을 믿었지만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 이곳에서 살다가 성인이 되어서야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더욱 서로를 의지하게 되었어요. 보육원 예산으로는 아이들을 유치원에 보낼 수 없어서 저와 친구는 보육원에서 선생님과 목사님한테 한글을 배우고 다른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익히는 것들도 배웠어요. 둘뿐인 유치원이었지만 그래도 친구와 함께여서 행복했어요. 선생님들과 목사님, 그리고 사모님도 입양을 가지 못하고 있는 저희 둘을 특히 아껴주고 사랑해주셨고요. 친구와 저는 초등학교 입학도 같이 했고 학교 측의 배려로 같은 반으로 입학할 수 있었어요. 목사님이 교장 선생님께 직접 연락을 해서 저희 둘의 사정을 설명하시고 특별히 부탁을 드린 것이죠. 초등학교에 들어갔다고 해도 8살은 아직 어린 나이잖아요. 그런데도 환경이 바뀌니 아이들의 생각과 사고방식도 빠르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유치원과 학교는 다르다는 걸 깨닫기 시작한 거죠. 저와 친구는 서로를 지켰어요. 힘들거나 주변에서 아픈 말을 듣고 속상한 일을 당했을 때 저희는 서로를 위로하고 옆에서 지켜주었어요. 한 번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조별 활동을 하던 날이었어요. 친구와 저는 다른 조였는데 친구가 있는 조에서 한 아이가 친구를 가리키며 나 얘랑은 같은 조 안 해. 얘는 부모도 없고 집도 없어서 교회에 사는 애라고. 그 말에 저도 친구도 당황했어요. 친구는 얼굴이 빨개지더니 이내 눈에서 눈물을 뚝뚝 떨어뜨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당당하게 아니라고 할 수도 없었어요. 그 아이 말대로 우리는 부모도 없고 그래서 교회에 사는 것도 맞았으니까요. 그 순간 저는 벌떡 일어났어요. 저도 지금 생각해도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모르겠지만 말이에요. 아무튼 친구가 울기 시작하는 걸 보고 벌떡 일어나 친구 옆에 걸어가 섰어요. 그래, 나도 수정이랑 교회에 살아. 그게 뭐 어때서? 그리고 부모가 없다고? 우리도 부모 있어. 너는 엄마 한 명이지? 우리는 엄마 많아. 5명도 넘어. 네가 뭔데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욕해? 그리고 교회에서 사는 게 뭐가 어때서? 니네 집보다 우리가 사는 교회가 더 크거든? 잘 알지도 못하면서. 제가 소리치자 그 아이는 당황했어요. 아마 친구가 보육원 아이라는 건 듣고 저도 보육원에서 산다는 건 듣지 못한 것 같았어요. 친구는 울음을 멈추지 않았고 선생님이 진정시키고 나서야 멈췄어요.
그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 저와 친구는 쌍으로 찍혀서 아이들의 눈총을 받아야 했어요. 부모 없이 교회에 사는 애라는 딱지가 붙어서 아무도 저희와 놀아주지 않았어요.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애들마저도요. 저희 보육원은 교회와 걸어서 8분 정도 되는 거리에 있었고 저희도 일요일마다 그 교회 어린이 예배에 참여했어요. 하지만 그 일 이후엔 어른 예배에 갔어요. 초등학교를 다니는 동안 저희에게 붙은 보육원 아이 딱지는 떼어지지 않았고 그게 저와 친구가 서로를 의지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사실 아이들이 심하게 괴롭히거나 왕따를 시킨 건 아니에요. 가끔 대놓고 신경을 건드리는 경우는 있었지만 그럴 때면 제가 사납게 달려들었고 금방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아이들은 저희가 다른 환경에서 사는 게 보이지 않는 벽을 만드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저희는 괜찮았어요. 서로 의지하면 됐으니까요. 친구 여러 명 두면 뭐해? 진짜 친구 한 명만 있으면 되지. 하면서 우리는 항상 붙어 다녔어요. 그렇게 초등학교 생활을 마친 우리는 같은 중학교에 진학하게 되었어요. 중학교에 가면 공부도 어려워지고 고등학교 생각도 해야 하니까 둘이서 더 열심히 해보자고 얘기했었죠. 그런데 뜻밖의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저는 아직도 그날이 기억나요. 중학교 입학을 앞둔 2월이었어요. 친구와 저는 선생님들이 주신 용돈을 모아서 밖에서 점심을 먹고 들어왔어요. 막 보육원에 들어섰는데 선생님들이 한 곳에 모여 계셨어요. 한눈에 봐도 무슨 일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머, 저기 오네요. 수정아, 희수야, 이리 와봐. 선생님이 저희를 발견하고 부르셨고 저희는 사무실로 들어갔어요. 사무실에는 목사님이 계셨고 소파에는 부부로 보이는 남녀가 앉아 있었어요. 여자는 저희를 보자 소리쳤어요. 수정아. 저는 놀란 눈으로 친구를 바라봤죠. 친구는 놀란 눈치였어요. 그 여자는 수정이에게 달려와 끌어안고는 서럽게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영문을 모른 채 벙찐 표정으로 서 있는데 선생님이 제 곁으로 다가와 속삭이셨죠. 수정이 부모님이셔. 그 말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지금껏 친구와 저는 부모님이 찾아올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었거든요. 지금껏 단 한 번도 연락이 없던 탓에 살면서 친부모를 만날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친구 부모님은 친구를 꼭 안으시고는 울면서 그러더라고요. 아빠 엄마가 너무 늦었지. 미안하다. 이제 우리 수정이 엄마 아빠랑 같이 살 수 있어. 아빠 사업도 예전처럼 다시 일으켰고 이제 우리 식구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보육원은 거의 축제 분위기였어요. 데리러 오겠다고 하곤 아이들을 두고 간 부모는 열이면 열 오지 않거든요. 목사님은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며 수정이를 위해서라도 잘된 일이라며 기뻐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마냥 기쁠 수만은 없었어요. 친구가 가고 나면 저만 혼자 남게 되니까요. 친구도 그걸 알기에 짐을 싸는 내내 울먹였어요. 미안해, 희수야. 내가 너무 미안해. 친구는 내내 미안하다고 했어요. 솔직히 친구가 부러웠어요. 부모와 함께 살게 된 게 질투도 났고요. 하지만 속마음 그대로 말할 순 없었죠. 뭐가 미안해. 그런 생각하지 마. 다 잊고 엄마 아빠랑 행복하게 지내. 저는 애써 씩씩하게 말했어요. 그런 제게 친구는 전화도 자주 하고 자주 찾아올게. 그러니까 나 잊으면 안 돼. 친구는 울면서 말했고 저는 알겠으니 걱정 말라고 했어요. 친구가 떠나고 저는 이불 속에서 한참을 울었어요. 목사님이 제 마음을 아셨는지 들어오셔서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그리고 얼마 뒤 친구가 미국으로 떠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식구들과 함께 미국으로 이민을 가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죠. 그 소식에 저는 밥도 안 먹고 울었어요. 그런데 보육원 선생님들이 기적이라고 하던 일이 또 한 번 일어났어요. 바로 제 친엄마가 저를 찾아온 거예요. 어느 날 선생님이 흥분한 모습으로 저를 불렀고 저희 엄마가 왔다고 했어요. 수년 만에 다시 만난 친엄마는 저를 보자마자 그러더라고요. 희수야, 엄마가 데리러 온다고 했잖아. 이제 엄마랑 같이 사는 거야. 친엄마의 담담한 태도에 저는 놀랐어요. 일전에 왔던 수정이 부모님과 달리 헤어진 지 며칠 안 된 사람 보는 것 같았거든요. 배웅 나온 목사님과 선생님들은 모두 자기 일처럼 기뻐해 주시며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저는 얼떨떨한 기분으로 친엄마를 따라 나섰어요. 친엄마와 함께 간 곳은 어느 빌라였어요. 그곳에는 아저씨 한 분과 어린 남자애가 있었어요. 인사해, 새아빠셔. 그리고 동생이야. 새아빠라는 말에 제 생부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친엄마는 재혼을 한 모양이었어요. 이복 동생과 아저씨는 제게 어색하게 인사했고 그렇게 저는 친엄마 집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날 이후 제 인생은 많은 게 변했어요. 차라리 보육원에서 살던 때가 그리울 정도로 괴로운 삶이 시작됐거든요. 친엄마는 중학생인 저에게 동생과 집안일을 떠넘기다시피 했어요. 당시 새아빠는 회사원이었고 친엄마는 화장품 가게 판매원으로 일하고 있었어요. 엄마는 술을 좋아해서 퇴근 후 동생이 잠들기만 하면 바로 술병을 꺼내들었어요. 술에 취하면 늘 제게 술주정을 했죠. 사실 널 데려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이가 그래도 친자식인데 데려오라고 해서 데려온 거야. 그러니까 고맙게 생각하고 동생한테 잘해. 알았어?
저 사람이 정말 내 엄마가 맞을까 싶을 정도였어요. 친엄마의 술주정을 들을 때마다 서러운 마음뿐이었죠. 제가 볼 때는 새아빠와의 관계도 그리 좋지 못한 것 같았어요. 다투는 모습을 보는 일이 잦았거든요. 그래도 새아빠는 삐뚤어진 사람은 아니라서 저와 동생에게 신경을 써주었어요. 동생 때문에 친엄마와 헤어지지 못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먹고 잘 수 있는 집이 있다는 사실에 만족하자 생각하며 견뎠어요. 어린 동생도 잘 돌보았고 나름대로 공부도 열심히 하면서요. 그러면서도 친구와 함께 지냈던 시절이 그리웠어요. 저는 친구 생각에 다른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학교 친구들과 어울릴 때마다 친구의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졌거든요. 연락도 안 되니 그리움은 더 컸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저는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제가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 입시를 준비해야 할 나이가 되었을 때 집안의 상황은 훨씬 더 나빠졌어요. 친엄마와 새아빠의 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되어버렸거든요. 정말 눈만 뜨면 싸웠고 시도 때도 없이 툭하면 이혼 얘기가 나왔어요. 이혼은 시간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차라리 빨리 이혼을 하길 바랬어요. 제가 수능시험을 치르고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새아빠가 저를 불렀어요. 그리고는 친엄마와의 이혼을 알렸어요. 너에게는 정말 미안하지만 내가 너까지 데리고 살 상황이 안 돼. 새아빠는 자신의 양육권을 가진 동생만 데리고 살게 되었다고 말해주었어요. 이해했어요. 저는 찐딸도 아니고 솔직히 새아빠도 넉넉치 않은 형편이라 저를 책임질 여력이 안 됐거든요. 대신 내가 동생 데리고 나갈 테니까 넌 그냥 여기서 엄마랑 살면 돼. 저는 새아빠한테 그동안 감사했다고 말했어요. 며칠 뒤 새아빠와 동생이 이사갈 날이 결정되었어요. 이혼도 거의 마무리되어 갈 즈음이었죠. 그런데 이혼이 성립되기 직전 친엄마가 도망쳤어요. 쪽지 한 장만 딸랑 남긴 채 새벽에 짐을 싸들고서 말이죠. 쪽지에 자신은 저를 키울 능력도 안 되고 저도 다 컸으니 혼자 살라고 적혀 있더군요. 새아빠는 난감해했지만 어쨌든 이혼 절차를 마무리 지었어요. 그리고 예정대로 이사를 나갔고 저는 그 빌라에 혼자 남게 되었어요. 일찌감치 대학 진학을 포기했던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던 중이었어요. 일을 마치고 텅 빈 집에 오면 무섭고 외로웠어요. 차라리 엄마의 독설이라도 있었으면 할 정도였어요. 그날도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늦게 돌아와 잠을 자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이른 새벽 누군가 저희 집 문을 쾅쾅 두드리는 거예요. 그 소리에 순간 덜컥 겁이 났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혹시 취객이 집을 잘못 찾아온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냥 없는 척 하려고 쥐죽은 듯 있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희수야, 희수 없니? 희수야.
보육원 선생님 목소리였어요. 겁에 질려있던 저는 번개같이 달려나가 문을 열었어요. 선생님 얼굴을 보자마자 눈물이 팍 터지더라고요. 그리곤 주저앉았죠. 긴장이 풀려서 다리에 힘이 풀렸거든요. 선생님은 저를 달래며 그러시더군요. 지금 빨리 보육원으로 가야 돼. 그 길로 저는 선생님을 따라 나섰어요. 그렇게 7년 만에 보육원을 다시 찾았죠. 보육원에는 누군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중년의 여자분이셨죠. 그분은 저를 보시더니 눈물을 글썽이며 다가와 저를 끌어안으셨어요. 그런데 그 여자분이 낯설지 않은 거예요. 분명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그때였죠. 옆에서 선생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수정이 어머니셔. 기억 안 나니? 저는 그제야 그분을 알아보았어요. 그런데 친구는 보이지 않았어요. 선생님은 저와 친구 어머니를 앉히고는 제 손을 꼭 잡고 말씀하셨어요. 희수야, 놀라지 말고 들어. 수정이가 죽었대. 너무나 기가 막힌 소식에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기분이었어요. 친구의 어머니를 바라보자 울면서 고개를 끄덕이시더라고요. 교통사고였어. 라는 말을 하시면서요. 충격적인 소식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눈물만 흐를 뿐이었죠. 친구 어머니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그리고 저와 함께 흐느껴 우셨어요. 그 자리에 있던 선생님도 마찬가지였죠. 수정이가 항상 네 얘기를 했어. 너 아니었으면 못 버텼을 거라고. 수정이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이 있어. 자기가 죽으면 희수 너를 찾아서 자기 대신에 딸처럼 키워달라더라. 수정이가 죽고 한동안 실의에 빠져 지내시던 수정이 부모님은 딸의 유언을 떠올리곤 저를 찾아오신 거였어요. 하지만 보육원 선생님을 통해 제가 엄마를 따라 보육원을 나갔다는 얘기를 들으시곤 일단 저를 만나서 수정이 부고를 전해주려고 저를 부르셨다고 하셨어요. 수정이 어머니는 제게 어떻게 지내냐고 물으셨고 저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모두 말했어요. 고아나 다름없는 처지가 된 제 사정을 들으신 수정이 어머님은 제 손을 잡고는 그러셨어요. 나랑 같이 가자. 수정이 유언대로 내 딸이 되어서 우리랑 같이 살자. 저는 그 말을 듣고 집으로 돌아와서 며칠을 고민했어요. 아무리 친구 유언이라지만 엄연히 저와는 남남인데 그분들의 딸이 된다니 너무 염치 없는 일인 것 같았어요. 내 부모한테 버림받고 남의 부모랑 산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았고요. 게다가 친구가 죽자마자 친구 자리를 뺏는 것 같아서 더더욱 따라가겠다는 말을 꺼낼 수 없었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눈 딱 감고 따라갈까 하는 생각도 했어요. 솔직히 세상에 혼자 떨어진 것처럼 큰 집에 덩그러니 혼자 사는 것도 너무 무섭고 외로웠거든요. 두 가지 생각이 다 들었죠. 하지만 친구 어머니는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틈날 때마다 찾아와서 저를 설득하셨어요.
나보다 수정이에 대한 기억을 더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희수 너야. 우리 서로 수정이를 기억하면서 앞으로 남은 인생 엄마랑 딸로 서로 아끼면서 살자. 수정이 몫까지 그렇게 살자고. 딸 잃은 친구 엄마의 애처로운 모습에 저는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결국 저는 친구 부모님의 딸로 입양되는 것에 동의했어요. 그리고 수정이 어머니를 따라 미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친구 아버지도 저를 무척 반겨주셨어요. 우리 딸 희수 어서 와. 저를 끌어안으시고는 많이 우셨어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많이 울었어요. 그날 저는 친구가 쓰던 방에서 친구의 옷가지와 물건들, 그리고 큰 상자에 소중히 보관되어 있는 저와 친구의 사진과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보고 밤새도록 울었어요. 처음에는 친구 부모님을 엄마 아빠라고 부르는 게 어색했어요. 하지만 두 분은 제가 편해질 때까지 기다려주셨죠. 그런 두 분 덕분에 저는 낯선 미국 생활에 조금씩 적응을 하게 되었고 더 이상 부모 없는 서름을 겪지 않아도 되었어요. 집에 오고 1년이 조금 안 돼서 저는 처음으로 엄마 아빠라고 부르게 되었어요. 두 분은 울먹이며 저를 안아주시더군요. 저는 뒤늦게 미국에서 대학을 나왔고 남편도 미국에서 만났어요. 남편은 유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결혼식을 두 번 하기로 했어요. 한국에서는 가족들과 하고 미국에서는 미국 친구들과 하기로 했어요. 한국에 들어왔을 때 보육원에 청첩장을 드리려고 들렀는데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희수야, 너 미국 가고 너희 엄마한테 연락이 왔었어. 친엄마는 저를 다시 찾고 싶다고 했다더군요. 저는 친엄마한테 돌아갈 마음도 만날 마음도 없었어요. 소중했던 친구가 떠나며 남긴 선물 같은 가족들 덕분에 저는 지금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고맙고 미안해요. 이 모든 게 친구가 누려야 했던 거니까요. 제가 가장 외로웠던 시절 제 유일한 친구이자 가족이었던 친구를 저는 절대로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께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요. 친구 대신 친구가 못다한 효도까지 다 하려고요. 그래야 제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것 같거든요. 부모님의 큰 사랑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